아이스박스 저걸 비고 저걸 비고 응.
저걸 비고? 그걸 어디다 비나? 아니 어디 저 박스 있다더라?
은주야.
세상에
귀한 전복이 다 있네.
아이스박스 이거 들어가거나?
어, 나 거기 가방 아까 막걸리 담아온 가방은 있어.
거름 있나? 얼음
아이스팩 하나 있어.
배터리가 아니 꺼버려야 돼. 이게 왜냐면 안 되면은 통화 안 되면 배터리 금방 닳아.
은주이가 보낸 거래.
아니, 꺼놓는 거야.
아,
썰어 잡숴.
내 몇 마리 도둑질해가. 세상에.
아니 무슨 뭐, 뭐, 뭐. 이거 따서 한 접시 먹게끔 해라.
뭐 전복까지.
얼굴은 찍지 마. <laughs>
초상권 침해 언니 걱정하지 마. 얼굴 안 찍으니까.
이거 내가 이 프라이팬 끓여놨으니까 여기다 뿌려갖고 저녁 애들 애들 주라고.
아, 그렇게.
흰살이 애기들한테 좋단다. 성장.
어, 엄청 싱싱해가지고.
음.
아이고 떨어지더라니.
덮은 것도 없어? 네, 없어. 큰 바람이 안 와. 저 산이 막아버려. 그리고 바람이 들어오면은 저 돌 따라 들어오잖아요. 돌 따라 들어오면 저 산으로 가고 여기로 가, 여기로. 바람이, 바람이. 바람이 딱 한 가지가 사람한테 좋은 바람이
이거는 한 삼 년 넘는 거예요.
음.
삼 년 넘는.
그 바람은 이렇게 간대.
아, 크다.
나는 막 그래야 돼. 도마 어디가 있는 거야, 도마. 도마 쳐가 있구만.
도마 여러 개 있어요. 많아요.
언니 어, 요리를 어떤 식으로 할 거래 언니?
이거는 참기름장 해가지고 찍어 먹는 거래요.
음.
이거 사, 참기름에서 찍어 먹고 초장에도 찍어 먹고.
엄마고 어르신하고는 요거 요거
참기름에 찍어 먹고 초장에 찍어 먹고.
네, 참기름에 찍어 먹고 초장에 찍어 먹고.
우리 옥자하면은 씻고 나면 애기도 낳게 생겼다고 내가 그래요.
그게 엄마가 야 너는 껍데기 감수다.
아우, 싱싱해. 살도 포동포동하네.
음.
어쩔 때는 이게 살이 별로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포동포동하니.
요즘에 살 잘 찌는 거야.
어, 요즘에 살찔 땐갑네.
아, 굴이, 굴이 살이 많다고 언니?
그렇지. 나도 근데 이거 그 전에 이렇게 많이 만졌는데 이렇게
<laughs> 맛있어.
방어 껍데기 뺏겨?
살찐 건 힘, 보기 힘들거든요.
어?
음.
포동포동하니.
꼭 아가씨 같아요.
응, 진짜 크네.
애가 저렇게 크구만.
방어 껍데기 뺏기냐고.
그만해.
그만해요.
저거 있는 것도 많어. 참치 절여놔둔 거 냉장고다 열어. 그걸 불, 불 저기 한 데 있으면 산소금 딱 뿌려가지고 꼬은 것도 맛있는데.
응. 여기서 꼬면 되지.
어.
저 전복이 살아가지고 움직였어, 금방.
에?
전복.
아침에 아침에 담은 거 온 거야.
그러니까 지금 여 상태에서도 살아가지고 움직여서 뺑 돌아갔다고, 금방.
응.
그래도 살겠다고.
저기 주전자 따뜻한 물 있구만. 아니 아니야 지금 이제 그만 먹어.
뭐?
커피, 커피 드실래요?
커피 한 잔 주라.
따뜻하게?
음.
응.
따뜻한 물 해.
따뜻하게.
끓여, 끓여.
저기 저 주전자 물 끓으대.
<laughs>
언니 이것이, 이것이 몇 년?
이거?
삼 년 넘었는가?
음, 그래. 어, 이만한 크기는 그럴 거야.
삼 년 넘, 어.
아, 이 년 넘었겠다.
이게 삼 년, 삼 년 됐어.
삼 년이 넘어졌어.
삼 년 넘었어.
이 년이 끝이요.
그 수저로 까줄까? 커서?
아주 그냥 머리만 이게 시끄럽게 많아요.
쬐깐한 거면 몰라도.
그 뭘로 깔라고?
난 몰라.
못 어찌고 하면은
<laughs> 칼로, 칼로 까는 거지.
어떤 요령이 있는지 얘기 좀 해주세요.
우리 옥자님 또 저기 있어 그래.
숟가락으로 어떻게 하죠?
숟가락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집어 집어넣어서 이렇게.
넣어가지고 탁 돌려요.
밑에 부분을?
응, 응, 이렇게 판에
음.
아, 칼로 해. 숟가락을 넣는 거야. 그거 안 좋더라, 나는. 칼로.
어,
목소리가 다 나와.
응.
아, 전부 전부실에서 갖다 넣어놓고 지금. 진짜 일을 순서적으로 잘하셔. 처음 봤는데 이렇게 잘하시나.
어, 잘 까시네.
순서적으로.
힘이 딸리네.
힘이?
이렇게 힘 좋으면 이렇게 팍 일으킨데.
아, 흔들어주면 되지.
어.
막내야, 나도 가서 편지 보고 이거 정리해야겠다. <laughs> 사진 찍은 거 편지 보고 정리해야겠어.
어?
갖고 먼 날 보게 저기 그 저기 뭐요 인터넷에다가 넣어놔버리게 컴퓨터에다가.
맛없나?
양이 부족해서 여기서는 저기 이모님 이것을 껍질을 깨끗이 씻어서 놔뒀다가 칼국수 같은 수제비 끓일 때 이걸 삶대요.
응, 응.
이? 껍질을.
그러, 그러기도 하대.
그래갖고 그- 그러면 맛이 틀려. 저도 그렇게 해봤어요.
응, 응, 응.
근데 맛있어. 시원해 국물이. 전부 그 껍질도 약으로 쓰더란 게.
아니 이거 약초물을 다 커피를 넣는 거잖아.
나와서 누구 언니래.
그래서 입에 안 맞으면 버리고 다시 하시고.
어쩔 수 없으니까.
세상에.
맛있어, 맛있어.
왜 안에서 해본다고.
딱딱하게.
조금만 이제 좀, 아이고, 그냥 아쉬워서
계란에서 먹어 계란.
야, 메시대, 아.
좀 요양사 일을 하니까는 이제, 아이고, 가보면,
대한민국 저기 왔다, 동네 왔다.
시간 봐서 가지.
대한민국 사람이 영 점 영 점 영 퍼센트도 맛을 볼 수 없는
이거 따로 담아놓을까요?
왜, 이거 죽 끓여 먹으면 돼.
버섯이야.
따라서.
버섯이 진짜 기가 막힌 버섯이야.
사오가 맨날 사오잖아 이것은. 배 아파? 끄, 끄, 끄고 꺼봐.
나는 나 혼자 있고 시골에서 바빠갖고.
하다 보니까 그냥
예.
이건 뭐야? 과일 사온 사람,
야, 왜 안 올라오냐?
우리 큰애
왜 동선이는 뭘 먹더랐냐? 아까 너무 많이 먹었어. 왜, 왜, 왜 좀 먹어, 왜?
게장 먹어보게.
아들은 어디 갔냐? 며느리는 어디 가고 형부?
안돼 안돼. 어머니 너무 차가운 거 안
거라서 편해.
한바탕 뛰라고 놀이방 틀어놓지?
장구 장구가 왔습니다. 장구. 장구가 왔습니다.
힘들어?
장구가 왔습니다.
천천히 산다 그랬잖아.
벌써 막걸리를.
큰 이모 같이.
저거 광주 막걸리 왔어요.
할머니도 장구쟁이였어 옛날에.
어서 오세요.
언니네 식구들이 많다.
언니라고 해주셨어요.
네.
장구다 언니.
어디다 줄까? 뭐다 뭐다. 이야, 이거 뭐 기가 막히게 벌써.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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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좀 먹으세요.
오.
밥 있냐? 밥 갖다.
네. 노란기도 있고.
같이 먹고 안 먹어.
네. 뭐? 술. 막걸리 드릴까요? 이건 대장 뭔가?
이게 여기는 이것이 이렇게 됐잖아.
음.
그러면 이 야찬 쪽으로 해서 수저로 넣어야 돼.
음.
이게 손질법이야.
된장, 된장 어렵게 찾았어.
된장을 말라고.
된장을 달라고 그랬어. 아가씨 된장이 진짜 맛있었어.
얘 전복 썰다 말다 올리다 나. 어? 전복 썰다 말다.
마침 아까운데?
어?
형이 진짜 올 건데?
친구 댕기한테 얼른 와 사진 찍으라고 꽃다발 들고 사진 찍으라고.
이거 뭐 하는 거야? 이런 거야? 아. 물도 가본다 저거.
이것도 떡이야? 우리 언니가 해왔나 봐 이거. 이 떡 맛있어. 우리 언니가 해왔나 봐. 이 떡
어버이날 그 집이야. 어. 토요일 어제하고 오늘하고 다 예약됐어.
야, 접시 더 갖고 와. 사람 많아.
응?
접시 더 갖고 와. 사람이 많아.
아, 했어.
막걸리 안 따라가려고.
저기 빠지면 큰일 나.
저기다 짱을 끼워, 짱을. 짱을 끼워야지, 저기다가.
그렇지. 근데 거기가 진짜요.
미꾸라지만 있을 거 아니야, 미꾸라지.
미꾸라지가 이렇게 굵다. 그다음에 야, 이게
얼음팩 그거 하나 있어갖고 괜찮을란가 싶다.
응?
아니, 아까 그거 얼음팩이 하나 있어갖고 괜찮을란가 싶어.
날씨가 시원해서 괜찮겠죠.
뭐 아까 이란인 지금만 물어봤고 냉동실에 열 수 있는가 물어봤고.
드셔보세요.
아, 입에 대,
배불러. 좀 이따 먹어야 돼, 이제.
야, 또, 또 유튜브 찍고 또 있다. 쑥떡이 기가 막히게 팔으러 왔다 지금.
언니가 그래?
아, 안 둬서 안 거, 안 둬서 온 거라 더 맛있을 거예요.
그냥, 그냥 이렇게. 한번 드셔보실래? 아니었던가?
음, 맛있다.